자, 이 책에는 한 전 대표의 이런 내용도 담겨 있다고 합니다. 함께 보시죠. 대통령 탄핵은 나에게도 고통스러운 결정, 탄핵으로 상처 입으신 점 진심으로 미안하게 생각한다. 엄정한 계엄 단죄 없이 이재명의 계엄 막을 명분이 없다라며 한동훈 전 대표는 책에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런 대목도 썼습니다. 대국민 담화와 관련해서 사실상 내란을 자백하는 취지라고 한 전 대표가 말했던 것과 관련해서 내가 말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, 내가 부족했다라고 반성했고요. 내가 계엄했냐라는 얘기와 관련해서 험한 말들 그냥 듣기만 했어도 좋았겠다라고 한 전 대표가 후회를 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자 홍준표 시장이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. 탄핵과 정국 혼란 책임 대통령도 있지만 한동훈 전 대표도 똑같이 져야 한다. 정치 재개 하든 말든 관여 안 하겠다. 대신 들어오면 나한테 죽는다. <laughs> 라고 강하게 비판의 발언을 홍준표 시장이 했습니다. 김광삼 변호사님, 홍 시장이 이렇게 반응을 보인 이유는 또 어떤 걸까요?
홍 시장은 제가 볼 때는 초지일관이에요.
네.
거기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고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. 오로지 한동훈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한동훈과 관련된 뭐가 조금이라도 나오기만 하면 그냥 막말을 써서라도 뭐 죽인다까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누가 죽을지 모르겠어요. 오히려 홍 시장도 좀 조심을 해야 한다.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요. 아까 이제 자서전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자서전 내용 중에 이제 본인이 후회하는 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가 한덕수 총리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당 대표하고 공동 정부 운영. 그래서 이것도 당시에 상당히 논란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본인이 그 부분에 이제 성급했다 이 얘기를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내란죄라고 이제 확정적으로 얘기했거든요. 근데 사실은 그게 내란이냐 아니냐 지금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고 탄핵 심판도 지금 그 과정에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너무 이제 처음에 내란죄로 확정해서 말을 해서 그거 자체에 대해서 이제 자기는 실수를 또 인정을 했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비상의총에서 이제 뭐 친윤 의원들이 막 뭐라고 하니까, 아, 내가 뭐 계엄했냐, 내가 뭔 책임이 있냐, 내가 뭐 투표했냐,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본인이 아마 속으로 생각했던 걸 돌발적으로 즉흥적으로 내뱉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보수층에 굉장히 거센 반발을 일으켰죠. 그래서 본인이 뭐가 잘못하고 있는가를 사실은 뭐 깨닫고 있다. 사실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말하기가 어려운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뭐 자서전에 그 내용을 넣은 것은 상당히 잘했다고 봐요. 근데 제가 이제 보수층 사람들과 많이 대화를 하거든요. SNS를 통해서 대화를 하고 그런데 지금 보수층에서는 탄핵이 인용 기각 결정이 아직 안 났단 말이에요. 그리고 기각이 될 거라고도 믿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사실 여론조사하면 보수 후보 중에서는 뭐 잠재적 후보 중에서는 뭐 김문수 장관이 1위는 하고 있는데 어느 누구도 김문수 후보가 될 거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. 그래서 아직은 마음을 정하고 있지 않다. 그래서 누가 전략적으로 선택했을 때 과연 이재명을 꺾을 수 있느냐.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제 탄핵 심판 결과가 나오면 그때부터는 아마 지지도랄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요동을 칠 것이다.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.